안녕하세요. 달팽이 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추석 하루 전날이에요. 예, 연휴의 시작일이고요. 목요일이고요. 추석 전날이고 내일은 금요일 추석 당일날이 됩니다. 어, 오늘은 구월 십이일, 내일은 구월 십삼일. 내일이 추석 당일이죠. 오늘은 이제 연휴의 첫 시작이고요. 음, 저는 오늘자로 구십구 일째 된 유튜버입니다. 와, 어, 내일이면 백 일이에요. 와, 내일은 영상 꼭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백 일 기념으로. 어, 제가 처음 시작한 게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처음 채널 개설하고 방송 시작했는데요. 방송, 방송 <laughs> 발음이. 아, 아무튼 그때 처음 시작했는데 오늘이 정확하게 구십구 일째 되더라고요. 그날로부터. 그래서 현충일부터 추석까지 백 일간에, 어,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은 제가 손을 흔드는 게 아니라 너무 감사해서 흔들어 봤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은 새퐁이의 넙대대한 배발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엄청나게 크게 매달려 있어서 그 모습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는데 또 후다닥 내려가네요. 예, 부끄러움 많은 녀석. 자, 대신 그래서 달팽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달팽이가 조금 새퐁이보다는 요새, 어, 덜 크다는 느낌이 들어요. 워낙 새퐁이가 커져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새퐁이 배발의 일부분인데요. 지금 요만큼인데 얘가 여기 매달리니까 이만하더라고요. 제 손보다 더 커서 깜짝 놀랐어요. 어, 크게 키우려고 하긴 했지만 이렇게 클 줄 모-, 커질 줄 몰랐어요. 그 다음에 달팽이는 지금, 어, 항상, 어, 뭔가 좀 귀염귀염하게 움직이고 있죠. 어, 인사하는 것 같아요. 얘 또 카메라를 의식하는 친구라 카메라 보고 방긋 인사하네요. 자, 그리고, 음, 어떠신 분들은, 어떠신 분? <laughs> 아니, 아니고, 어떤 분들은 처음 달팽이를 키우면서 달팽이들이 자꾸 천당, 천장에 매달리니까 깜짝 놀라시거든요. 아, 제가 달팽이가 아니고 박쥐를 데리고 왔나 봐요. 막 이러면서 놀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달팽이들도 박쥐 못지않게 천장에 매달리는 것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애기 달팽이나 어른 달팽이나 다 좋아하고요. 어, 여기 옆에 보시면 새퐁이 애기들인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으아! 음, 엄청 많으니까 좀 징그럽죠. 새퐁이 아기들도 모두 모두 천장에 지금 매달려 있어요. 천장에 매달려 있으면서 좀 굉장히 편안해하는 것 같아요. 재미있게 놀기도 하고, 어, 천장에 매달리면은 또 소화가 그렇게 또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달팽이들이 먹고 남은 소화시킬 겸 올라가기도 하고 놀 겸 천장에 붙기도 하고 뭐 이래저래 참 좋아합니다. 아, 달팽이는 계속 고개를 갸웃갸웃하면서 뭔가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새퐁이는 이제 내려가려고 다 매달렸는지, 아, 이제 내려가야겠다 그러고 있어요. 자, 지금 오늘 아이들한테 처음으로 두부를 지금 줘봤거든요. 어, 두부를 먹으면은 또 단백질 공급에 좋다 그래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식힌 두부를 지금 넣어줘봤어요. 달패, 달팽이가, 아니 새퐁이가 그걸 먹으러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보이네요. 음. 달팽이한테도 두부를 줘봤는데 이제 처음 줘보는 두부라 이걸 먹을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직 달팽이는 두부의 존재를 모르는 것 같고 새퐁이는 뭔가 눈치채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잘 안 보인다. 네, 이게 참 통이 음, 최대한 투명한 통으로 준비하긴 했는데 네, 이거보다 더 클리어한 게 없더라고요. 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어느 정도는. 예. 음. 자, 오늘 그래가지고 예, 새퐁이와 달팽이의 넓적한 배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자, 내일은 백 일이라 아무래도 백 일 영상 꼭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내일도 예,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참, 아, 뭐 별것도 없는 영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함께 봐주시고, 예. <laughs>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니 오늘.